또 거기는 뭐 또 진짜 배우들이 좀 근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, 그리고 공연 시장 상황들은 뭐 비슷합니다. 중국의 언론이라든지 대형 뭐 기획사, 뭐 기업이라든지 이런 데서 주로 하고, 그리고 이제 유한회사 형태들이 많아요. 우리 시립극단, 뭐 시립예술단 같은 경우 중국은 이제 저런 유한으로 만듭니다. 쟤들이 많이 다르더라고요. 그리고 공연하고 영상학과 이런 것들이 작년에 그 상해 그 희극 학원, 예, 희극 놀희자죠. 이쪽에 이게 우리 연극과 연기과가 얘들은 표현과, 예, 表演 하는데 저기 작년에 200대 1 일본 동경영화제보다 대단한 100년 넘은, 예, 쪽입니다. 우리보다 연극을 더 일찍 받아들였습니다. 중국이. 현대연극. 다양한 이런 빈번한 교류들이 있고, 그리고 중국은 뭐 이 공공예술단들, 이제 군대 예술단이나 그 중국의 그 인민예술단의 그 단장이죠. 저 사람들이 이제 최고의 그 A급 2011년과 남무대. 여기도 520석 하나, 200석 두 개. 예, 작은 거 많습니다. 예. 일단에서 만든 워홀스 해가지고 이게 지금 요 밑에 있는 중국 국제 연출 극원 연맹 하는 데서 이거를 지금 중국에서 원래 합니다. 예. 이게 현존하는 연극 중에서 세계 최고의 그 연극이죠. 예. 역시 그 중국의 고민도 사실 똑같습니다. 이 사람들도 우리하고 똑같아요. 창작 인력 문제, 배우 문제, 제작 시스템, 그리고 작품 양식 문제, 전용관 문제. 예, 근데 중국 애들이 사실 이 부분에 작품 양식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하는데, 쟤들은 지금은 뭐 조금 배우지만 언젠가는 자기들 소재로 해가지고 갈 것이다. 예, 자기들 이야기 그것 가지고. 근데 중국은 이미 그 1900, 아시겠지만 중국의 그 경극이라는 거죠. 그 베이징 오페라 하는 거죠. 찡쥐라고 하는데, 요 뭐 월극, 뭐 석극, 혼극, 양극 해서 뭐 동네 베이징 오페라면 동네마 중국의 4대가 경극, 석극, 그러고 쿤밍에 있는 혼극, 예, 그리고 월극 뭐 이런 식으로, 예, 그 동네마다, 예, 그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미 이 사람들은 자존심이 대단한 게 이미 1930년대 중국 북경에 있는 그 장안대극장 매란방은 그 폐항 관광객들이 와서 여기서 공연을 봤어요. 줄을 서서 봤어요. 이 경극을 보기 위해서. 일본의 가부키하고 마찬가지로 아주 뭐, 예, 세계적인 어떻게 보면은 형식미를 가진 그런 그 공연이죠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브로드웨이 바일라오 후이케가 중국에서 브로드웨이를 이제 이런 식으로 정는데, 요것처럼 해가 이제 애들도 극장을 이용한 관광 뭐 자원화를 하겠다. 그래서 이 통계도 제가 중국 애들 거기서 봤습니다.